오늘은 바늘이야기 대바늘이론 레벨 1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촬영이 어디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촬영이 어려우면 제가 수업이 어땠는지 좀 자세히 따로 알려드릴게요. 출발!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되죠? 수업 들으러 왔는데 그냥 지금 올라가 있어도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10시 반 수업인데요. 네, 책 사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강의실은 뒤에 1강의실이세요.
네, 강의실. 네, 감사합니다. 수업 시작 20분 전. 안녕하세요.
아까 저기
감사합니다. 네. <laughs> 뜨신 거예요? 입으신 거?
아니, 이건 산 거예요. 나는 옆에서 알려주면 뜨기는 실을 주고 막상 뜨라고 하면 저는 할 줄 모르죠.
네, 아, 네. 아, 저도 도안만 보고 뜰 줄 알아가지고.
도안도 저도 잘 볼 줄 몰라요. 그래서 <laughs>
<laughs> 이거 대바늘 이론 수업이랑 top-down 수업 있었잖아요. 이거 추천해 주셨던 이유가 뭐예요?
밑에서 올라가는 거는 기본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이거 다 하고 두 개를 수업을 같이 들으려고 하니까 나중에 6주 동안 옷을 두 개를 짜야 되니까 그때 가면 어떤 사람은 숙제를 못 하고 온대요.
그죠, 그죠. 아, 맞아. 숙제 생각보다 좀 많다고 들었는데. 뜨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그냥 3개월 정도 옆에서 그냥 알려주고 해서 안 해봤어요, 저는.
그 전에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완전 제일 재밌으실 때네요.
그래서 엄마한테 선물해주고 싶어서 가디건을 떠봤거든요.
공방 같은 데 다니신 거예요?
네.
아, 되게 잘 알려주셨나 보다, 거기서.
잘 안 알려줘요. 그냥 어떻게 막 게지되고 이런 거는 안 알려줘요.
아, 그러면 손이 끊기니까.
가디건 뜨는데 실값만 40만 원 들어갔거든요.
네? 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무슨 뭐 해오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뭐 해오라. 반짝이 실이랑 반짝이까지 세 겹.
너무 많이 비싼데?
근데 자기
그냥 여기서 배우시고 가지 마세요, 거기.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쯤 떠주고 싶어서 시작한 곡이에요, 제가.
<laughs> 뜨개 수업은 처음이세요?
수업하는 건 처음이에요.
아, 네. 저희 잘해요, 동기분들. <laughs>
조금 걸어오다 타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더라고요.
머리 막 이렇게. 안녕하세요. 수업이 끝났습니다. 집에 가서 오늘 수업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결국 굴복을 하고 정지를 시키고 왔습니다. 도저히 못 기다리겠어. 이 컵은 꼭 촬영할 때만 써요. 무겁거든요. <laughs> 이쁘긴 더럽게 이쁜데 너무 무거워. 실용적이지 못해요. 빠밤. 첫 수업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늘이야기 수업을 듣고 싶어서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수업은 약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전문가 과정이랑 입문자 과정. 입문반 과정은 취미반이고, 원하시는 거 뜨고 싶은데 내가 혼자 하는 건 조금 힘들고 막힌다 하시면 이 수업을 가시면 되고, 전문가 과정은 총 4가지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Top-down knitting, top-down knitting, top-down knitting, 니트 패턴, 그리고 일러스트 도안 편집, 그리고 제가 들었던 대바늘 이론, 이렇게 총 4가지 수업이 있고요. 이 각 수업에 대한 각 레벨이 있어요. 그래서 뭐 레벨 1, 2에서 끝나거나 레벨 1, 2, 3에서 끝나거나 하기도 하는데, 제가 들은 대바늘 이론 수업은 총 레벨 1, 2, 3, 4 이렇게 4가지로 되어 있고, 이 첫 번째 레벨 1 수업을 수강을 했는데 6주 과정으로 되어 있어요. 1주 과정을 제가 밟았습니다. 전문가 과정을 각각 밟으면 4단계다 하면 4단계를 모두 밟았을 때 한국 손뜨개 협회에서 주는 수료증이 발급이 됩니다. 이미 그 각 수업에 대한 커리큘럼에 어떤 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 좋은지에 대한 정보는 다 나와 있거든요. 이 수업은 패키지라던가 도안을 구매해서 뜨는 거는 가능한데 딱 거기까지인 사람들. 근데 약간 가려워서 이게 좀 긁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전문가 과정으로 넘어가는 변형과 치수에 대한 그런 도안에서 좀 벗어나서 자유롭게 뜨고 싶은 분들, 게이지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하고 원하는 사이즈대로 뜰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이 수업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바늘 이야기의 수업을 또 선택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 집이랑도 1시간 반이면 그렇게 멀지 않고 나쁘지 않고 경기도민한테는, 그리고 연희동의 그 분위기도 좋았고, 그때 방문했을 때 제가 옛날에 방문했던 방문기 영상 안 보셨으면 이쪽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본인의 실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그 자유실도 좋았어요. 이제 뭐 자유실 쓸 수 있는데도 뭐 에일라 공방이라던가 또 다른 것도 이렇게 되어 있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찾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바늘이 3.5랑 4 준비를 하는 거였는데 여기에 맞는 실을 한 3합 정도를 미리 감아가지고 준비를 해두었고, 레벨 1에서 만들게 되는 숄에 필요한 실은 나중에 수업을 끝나고 나서 따로 1층 내려가서 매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드리프터 실 네이비였나? 그거 쿨 톤. 이번에 가서 좀 구석구석 한번 찍어봤는데 역시 시설들이 너무 깔끔했고 화장실도 바로 3층에도 있어가지고 너무 편했어요. 안에도 되게 쾌적했고요. 수업 첫날에는 조금 여유 있게 도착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오픈 시간에 갔지만 너무 과했지만 한 10분, 15분 좀 일찍 오셔서 뭐 필요하신 거나 없는 거 있으면 미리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교재도 15,000원 주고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교재는 레벨 1과 레벨 2 수업을 같이 쓸 수 있는 책으로 한 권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절반은 레벨 1, 그리고 절반 기준으로 해서 레벨 2 이렇게 해서 한 권으로 레벨 1, 2 다 해결할 수 있고요. 수업 인원은 10명 정도인데 제가 들어가 있는 화요일 오전반 수업에는 총 8분 정도가 수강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번엔 동기분들. 첫 수업에는 1강에 대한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게이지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 본인이 가져온 실에 맞춰서 게이지를 떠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가터뜨기와 메리야스 뜨기를 이용해서 15cm, 15cm 넉넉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뜬 다음에 각각 5cm, 5cm에서 곱하기 2 해가지고 본인의 실에 맞는 게이지를 내는 거 해갖고 교재 안에 있는 다양한 무늬들을 그 겉뜨기와 안뜨기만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무늬뜨기들을 같이 했었어요. 멍석뜨기, 체크무늬뜨기, 사선뜨기, 지그재그뜨기 쭉 같이 떴고 마지막에는 약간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숙제로 남겨주셨어요. 수업 끝나고 2층 내려가서 카페에서 다 뜨고 세탁까지 해놨습니다. 인터넷에서 사실 검색만 하면 뜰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뭐 작품 안에 들어가 있지 않는 한 이런 거를 뜰 기회는 없고, 그리고 이 게이지 집에서 이렇게까지도 뜨는 분 있나요? 요 가터뜨기 하시는 분 있나요? 저는 진짜 메리야스 뜨기 3cm 대충 내가지고 이렇게 1 곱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막 이렇게 레벨 1의 1강 수업은 큰 기대가 없었어요. 게이지도 뭐 그만하면 나도 이해를 했다고 생각을 했고, 뭐 이거 무늬 뜨기 뭐 그냥 내가 조금만 집중하면 뭐 언제든지 유튜브 보고 뜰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 내가 다시 학생이라는 신분을 갖고 돈을 내다 보니까 더 잘하고 싶고 완성도 있게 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손에 힘이 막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수업 속도에 뒤처지고 싶지 않다는 <laughs> 낙오되고 싶지 않아서 약간 긴장감 속에서 하다 보니까 수업이 끝나고 나서 손목이 시끈거리더라고요. 어? 손목이 시끈거렸어. 강의실에 8분 그 선생님까지 해서 한 9명 정도 있는데 정말 뜨개 하는 동안 아무 소리도 안 나고 바늘 소리만 나요. <laughs> 무슨 시험 보는 것도 아니네, 약간 마음이 시험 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오랜만에 이 쫄깃함 쫄깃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새로 알았던 거는 요 같이 들었던 레벨 1 분들이랑 나중에 이제 레벨 2 수업을 이어서 듣게 될 것 같더라고요. 커리큘럼 상. 그래서 레벨 1에서 이제 2로 넘어갈 때 그때 카톡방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뭐 수업에 대한 내용이라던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공유하겠죠. 네. 그러면 빨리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아, 저희 수업에 그 직원분 한 분 계시더라고요. 네. 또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영상을 보셨었나 봐요. 마지막에 요거 실 또 구매할 때 결제해 주셨는데, 네, 그 짝꿍님께서 결제해 주셨어요. 구독해 주셨다고 감사합니다. 짝꿍님. 다음 주에 봬요. <laughs> 네. 그래서 수업을 통해서 저도 모르게 조금 대충 하고 있던 그런 습관들이 잡혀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도안을 보면서 뜨진 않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되겠지 하고 이렇게 지레짐작 넘어가고 이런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도안 보고 하고 도안 보고 하고 선생님한테 내가 수업에 잘 따라가고 있는 그 결과물들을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꼼꼼하게 하는 습관이 잡힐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의 수업을 통해서 이런 습관들까지 잡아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1강 수업도 너무 만족스러웠다. 선생님이 너무 좋았어요. 사이트에도 이미 선생님 얼굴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까지도 많은 수업을 계속 똑같은 수업을 하셨을 거고, 근데 딱 들어오셨는데 에너지도 너무 좋으시고, 저는 그것 때문에 오프라인을 선택하기도 했거든요. 뭐 왔다 갔다 한 3시간 정도 걸리고 그거를 감안해도 그 사람과 사람 대 에너지를 느끼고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이런 것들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학생병이 있어요. <laughs> 배움의 병이 있어요. 모자라, 목말라, 아직도 목말라. 앞으로 수업이 너무 기대돼요. 마지막 이제 레벨 4까지 하고 나서 딱 수강을 했을 때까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아, 제일 중요한 거. 어디 갔어? 제일 중요한 거. 따란. 요거 바늘이야기 수강증이거든요. 실명 공개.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수업하는 이제 수업명이랑 여기 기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건데, 2층인 바늘이야기 카페에서 음료 주문할 때 20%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뭐 빵이나 빙수, 디저트는 안 되고 음료만 가능한데 재발급이 불가합니다. 제가 이제 끝나고 요 숙제 마무리하려고 2층 내려가서 음료랑 빵을 샀거든요. 네, 그리고 카페라떼 따뜻한 거 마시고 갈게요. 네. 참네. 까먹고 있었어. 까먹고 이거 20% 할인 못 받고 그냥 곧이곧대로 샀잖아요. 이거 제일 기대했었는데 이거. 아, 진짜. 여러분 요거 잘 갖고 다니세요. 혹시 화요일에 저 바늘 이야기에 보시면 아는 척 하시면 20% 할인해드릴게요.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조용히, 조용히 오세요. 조용히. <laughs> 음료 구매하기 전에 오세요. <laughs> 저한테. 바늘 이야기 관계자분들이 안 보시겠죠? 앞으로 뭐 거창한 내용은 아닌데 그렇게 이렇게 2강, 3강, 4강, 뭐 5, 6강, 그리고 레벨 2, 3, 4, 5, 6 뭐 이런 그냥 수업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댓글에 남겨드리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 때 추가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돈은 좋다, 돈은 옳다, 돈 쓰는 건 아깝지 않다, 배움의 돈은 최고다. <laughs> 남편 고마워요. 남편 고마워요. 다음 수업도 부탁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조금씩 숙제가 있다고 해서 빨리 숙제를 하고 싶어요. 다음에도 이런 말이 나오나 한번 봅시다. <laughs> 아, 이제야 좀 입이 풀렸는데 할 말이 다 끝나버렸네. 혹시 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거는 바나니츠님 바비 아란을 지금 소매를 시작해서 소매에서 조금 이제 한 3두 가릴 정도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신 산실.
짜잔! 너무 예쁘죠? 솜솜뜨개에서 요거 어프 샀는데 나 진짜 너무 고민했어요. 약간 푸른 계열 너무 사고 싶었는데 제가 또 푸른 색깔 최근에 니트 옷을 사가지고 정말 아쉽게 또 요 친구가 됐는데 너무 예쁘죠? 쿨 톤. 어? 푸른기 낭낭한 차가운 마젠타 컬러. 쿨 톤 추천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걸로 저는 샘플리체를 뜰 거예요. 여기까지 끝!